1020번 볼게. 자, 두 이차함수 fx, gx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자, 이 부등식의 중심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 부등식을 보면, 자, 두 함수의 함수값의 곱이 0보다 큰 x값 범위 좀 구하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이걸 만족하려면 fx도 플러스, gx도 플러스 이거나 아니면 fx가 마이너스면 gx도 마이너스 이럴 때 이 부등식 성립하잖아요. 그거 정리해주면 fx도 양수, gx도 양수일 때 성립하고 또는 음수일 때 둘 다 이럴 때도 성립하죠. 그럼 각각에 대해 새로 구해주면 되겠네. 자, 볼까요? 자, fx가 0보다 크대요. 그럼 범위가 어디죠? X축보다 위에 있는 영역이죠. 그러면 여기랑 여기를 말하는 거죠. 그 해당되는 x값 범위는 여기랑 여기니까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 또는 x가 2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 그런 다음에 gx가 0보다 크다는요. Gx가 0보다 크다는 여기가 되겠네요. 여기. 맞죠? 따라서 이렇게 되겠네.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고 1보다 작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이거의 공통범위니까 공통범위 구해주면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보다 작다, 1보다 크다고. 얘는 마이너스 3보다 크고 1보다 작다. 공통범위 여기죠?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네, 공통범위가. 자, 그래서 해 하나 구했어요. 자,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방법으로 또 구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fx가 0보다 작다니까 0보다 작은 거 여기죠? 따라서 범위는 마이너스보다 크고 x가 2보다 작다 되고요. 그 다음에 또 gx가 0보다 작다는요. 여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3보다 작다 또는 x가 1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 이것도 공통범위 구해줘야겠죠. 자, 구해주면 마이너스 1, 2 사이값 범위 하나, 마이너스 3보다 작다 그리고 1보다 크다 니까 공통범위가 여기네, 여기, 여기, 여기. 자, 따라서 답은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최종 답은 얘랑 얘랑 둘 다 되는 거죠. 맞죠? 그래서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